전 세계의 종말이 다가온다. 종말을 다룬 영화나 드라마는 매우 많이 있습니다. 여기 굉장히 특이한 종말을 다룬 드라마가 있습니다. 햇빛에 닿으면 죽는다. 이러한 신박한 설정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신선한 몰입감을 선사해주는 드라마. 아, 우리가 처음으로 접하는 그 이름도 낯선 벨기에의 스릴러 어둠 속으로입니다.
Où est-ce qu'on va? Into the night.
벨기에의 브뤼셀 공항. 한 남자가 다급하게 비행기를 향해 달려갑니다. 공항 경비로부터 총을 빼앗고 비행기를 탈취하는 나토의 군인 테레치오. 승객들과 승무원들이 아직 타지도 못한 채 러시아행 비행기는 출발하게 됩니다. 빨리! 빨리 비행기를 출발시키라고! 부기장을 위협하며 서쪽으로 날아갈 것을 요구하는 테렌치오. 그의 이유는 황당합니다. 햇빛에 닿으면 치명적인 이유로 모든 사람들이 죽게 되므로 우리는 계속 어둠 속인 서쪽으로 날아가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그의 황당한 요구에 반신반의하며 서쪽으로 비행하는 부기장과 얼떨결에 조종간을 잡게 된 여주인공.
La radio marche pas. Et aucun signe des chasseurs non plus.
이 몇 명이 타지도 않은 승객들은
On a pris la direction de l'Islande.
Pourquoi on ne fait pas demi-tour tout simplement?
불안에 떨면서 어둠 속으로 향하는 비행기에 몸을 맡깁니다.
On commence bientôt l'atterrissage. Alors, une fois qu'on sera à terre, les forces de l'ordre vont l'embarquer et toute cette histoire.
그리고 착륙을 시도하던 더블린 공항에서 그들은 불에 타고 있는 비행기들과 몰려든 사람들을 보고 놀라고 맙니다. 지구의 종말이 오는 정말 놀라운 광경.
C'était quoi ça?
정말 서쪽으로 가야만 살 수 있을 것 같은 상황에서 승객들은 나치범과 협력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Je dirais rien sans mon fusil.
이 무한정 날 수 없는 비행기 때문에 한 공군기지에 급하게 착륙하게 된 그들. 그리고 곳곳에서 죽어있는 사람들을 발견하게 되고 드라마의 공포감은 극대화됩니다. 날이 밝기 전에, 태양이 뜨기 전에 필요한 연료와 식량을 확보해야만 하는 촉박한 상황인 것입니다. 또 인간의 마음이라는 것이 이러한 위기 상황 속에서도 의심과 싸움을 벌이기 마련이라 아, 승객들은 단합하지 못하고 갈등을 벌이게 됩니다. 그리고 우여곡절 속에서 다른 생존자들의 무전을 듣게 되고 햇빛을 피할 수 있는 벙커가 존재함을 알게 됩니다. 과연 승객들은 제발 싸우지 않고 모두 다 살아서 유일한 피난처인 벙커에 무사히 도착할 수 있을까요?
어둠 속으로는 시즌 일이 육 회밖에 안 되는 짧은 드라마입니다. 어, 더구나 길이가 짧아서 그런지 부연 설명이나 배경 확보 따위는 없는 오직 직진, 그러한 직진 스릴러라서 오히려 순식간에 몰입해서 볼 수 있는 잘 만들어진 드라마입니다. 물론 너무나 우연히 승객 중에 비행기 정비사, 아이고 마침 헬기 조종사가 있네, 과학 지식이 풍부한 승객도 있고 생존의 필수적인 요소가 잘 갖춰져 있다는 점은 아, 조금 눈 감아 주기로 합시다. 그러한 단점을 커버하고도 남을 정도로 전체적인 설정이 너무나도 신박합니다. 왜 좀비나 행성 충돌, 대지진 이런 것들이 아니고 동쪽에 태양이 뜨면 햇빛에 노출되는 순간 죽는다는 대설정 자체가 너무나 흥미로우며 비행기는 계속 서쪽을 향해 가야 한다는 큰 목표가 스릴러의 재미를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벨기에의 유명한 에스에프 소설을 원작으로 하고 있으며 그래서일까요?
Reykjavik Tower, B A O S twenty-one, requesting vector for landing.
다른 스릴러 드라마에 비해 몇 가지 재밌는 장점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단합하는 승객들이 아닌 나약한 인간 군상들의 의심과 어딘가 구린 배경을 가지고 있는 등장인물들의 갈등이
Il nous reste deux heures et demie avant le lever du soleil. Et on a encore un milliard de choses à faire avant. Dis-leur que c'est pas vrai.
J'ai fait ce qu'il fallait faire.
좌충우돌하는 사건들을 벌이게 됩니다.
Non, pas ça. Je parle des diamants.
아, 드라마 로스트를 모두 아실 텐데요. 그 로스트처럼 현재의 사건들 속에서 조금씩 등장인물들의 과거가 플래시백으로 나오게 됩니다.
Je sais plus si tu pouvais mettre la table.
아, 물론 굉장히 깊이 있게 로스트처럼 어, 심도 있게 다룬다기보다는 약간의 배경 설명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이러한 서로 다른 국적과 배경의 인종들이 살아남기 위해 의심하고 심지어는 범죄자임이 드러나게 되면 가차없이 죽이기까지 하는 극단적인 선택도 서슴지 않습니다. 연료를 주입하기 위해 착륙한 공군기지에서 세 명의 생존자가 다가옵니다. 이 세 명의 생존자가 합류하는 비행기, 그리고 인터넷 서핑 중에 이 세 명의 생존자가 사실은 범죄자이며 도망자임을 알게 됩니다. 결국 자신들이 살기 위해 극단적인 선택으로 범죄자 세 명을 버려두고 도망치는 기존 승객. 세계 종말의 상황에서 자신의 목숨이 가장 중요할 뿐 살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희생시키는 사건들도 벌이고 맙니다. 단순히 햇빛을 피해 도망치는 것이 아니라 극단적인 상황에서의 인물들의 선택과 사건들이 드라마를 더 흥미롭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배경 설명이나 부연 설명을 생략한 빠른 전개와 엑스트라를 활용한 그럴싸한 상황 설명입니다.
Oui, c'est le cas de le dire. J'imagine qu'elle a préféré partir au
이 햇빛에 닿으면 죽는다라는 전체의 전제가 있기 때문에 드라마는 제목 그대로 어둠 속에서 진행됩니다. 그리고 어쩌다가 착륙한 공항 근처의 마을 곳곳에 피난을 떠나는 사람들의 모습 그대로 죽어있는 배경들이 아이 꽤나 공포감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Die zijn gewoon gevallen terwijl ze bezig waren.
도로 곳곳에 이렇게 막 쓰러져 있는 사람들, 스쿨버스 안에서 그대로 죽음을 맞이한 사람들, 이 병원에서 수술을 받다가 누운 채로 죽어있는 사람들.
On dirait Monsieur Volkov.
이 드라마는 굉장한 스펙타클 같은 세계 종말이 아니라 소소하지만 강렬하게 종말의 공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Chirurgie cardiaque?
그리고 드라마는 오직 생존을 위해서 일직선으로 달려갑니다. 세 번째로는 우리에게는 매우 낯선 벨기에 드라마라는 작품 특성이 주는 신선함입니다.
Mais c'est pas russe, euh, cet accent. Un Ukrainien peut-être.
아, 그것은 바로 배우들 때문이기도 한데요.
Star.
현지에서는 유명할지 몰라도 아, 우리는 정말 난생 처음 보는 배우들이 등장합니다.
Star dix-sept.
그리고 우리나라 드라마에서 흔히 보는 선남선녀가 아니라 정말 내 주변에서 흔히 보던
Ayaz et moi, on connaît tous les deux la direction pour le barrage.
Une dernière chose.
평범한 남자, 평범한 여자들이 주인공들입니다.
Si on sort par la plage
Les coordonnées,
종말을 다룬 드라마 중에서 이렇게 액션이나 과격하고 잔인한 묘사가 없는 영상을 처음 접해보실 겁니다.
entendu.
얼떨결에 리더가 되는 여주인공도 우리가 상상하는 굳센 여전사가 아니라 매우 귀여운 얼굴을 가지신 젊은 배우이신데요. 사실 개인적으로 너무나도 저의 취향인 귀여운 외모를 가지셨습니다. 그리고 그 평범한 외모의 배우들답게 종말 영화에서 흔히 보는 영웅이나 이 거룩한 희생보다는 약간은
Calme soldatino.
On va tapoter de l'eau.
좀 찌질하게 보일 수도 있는 행동들로 인해서 고구마 백 개씩은 먹은 듯한 답답함을 보이는 것도 사실입니다.
Le chalumeau ne bouge pas tant que les choses n'ont pas changé. Pour avoir un peu de pouvoir, tu vas mettre en danger la vie de tous les passagers?
자, 사실 우리가 알고 있는 대작 드라마에 비하면 조금은 못 미치는 약간은
C'est juste un peu de pouvoir, alors accepter ne devrait pas poser de problème.
On va atterrir dans une base aérienne à quinze kilomètres du bunker.
B급 감성의 스릴러 드라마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En Biélorussie?
종말을 다룬 드라마에 비행기 납치까지 벌어지는 내용이라서
C'est où ça?
C'est important ça?
무언가 그 스펙타클한 액션 스릴러를 기대하신다면 약간 좀 실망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짧은 회차에 일직선 스토리는 주말을 이용하여 시원하게 몰아보실 수 있는 신선함을 선사해주는 드라마임에는 틀림없습니다. 그 로스트나 워킹데드 같은 재난 드라마에 비하면 거대한 떡밥이나 새로운 반전 같은 것은 별로 없지만 마지막 회에서 다음 시즌을 기대하게 만드는 자그마한 떡밥 정도는 있습니다. 다행이네요. 거대한 블록버스터 드라마나 아, 잔인한 액션물에 지치셨다면 잠시 쉬어가는 기분으로 짧은 시청이 가능한 드라마. 신선한 만큼 재미는 보장됩니다. 처음 보는 벨기에 드라마 어둠 속으로였습니다. 이제 슬슬 코로나도 정리되고 날씨도 좋아지고 있는데요. 아, 너무 놀러 다니지 마시고 재밌는 드라마, 영화와 함께 유튜브, 넷플남도 많이 찾아주세요. 안녕!